저는 스토리텔링의 상실이 게임 플레이 방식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연구를 해서 이번에 발표를 하게 된 한국외대 소속 이민주라고 합니다. 언제 한번 이제 게임 방송 스트리머로 나도 한번 언젠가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본의 아니게 학회를 통해서 이 시국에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 뭔가를 발표를 해보게 되네요. 일단 저는 이제 함께 배포된 자료집을 토대로 읽어나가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2020년 코로나19가 전 세계적으로 급격히 확산되면서 이제 WTO가 감염병 경보 단계 중 최고 경고 등급이자 감염병이 세계적으로 대유행하는 현상인 팬데믹을 선언했습니다. 이 선언은 권고 사항일 뿐 강제력은 없지만 안전을 위해 최대한 외부 접촉을 자제하라는 시그널이었고, 국가 간 교역이 급격히 둔화되고 금융시장 및 투자시장의 불안도 가중되면서 글로벌 경기 침체는 불가피했습니다. 안 그래도 전 발표에서 이제 다양한 분야가 타격을 받았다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들을 수 있었죠. 물론 이제 이 코로나19의 충격파는 문학에도 피해갈 수 없었는데 게임만큼은 그 피해가 상당히 덜한 케이스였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여가 형태가 비대면, 온라인, 가족 중심으로 변화하면서 게임 이용이 증가하였습니다. 이제 글로벌 모바일 앱 분석업체 앱애니에 따르면 이 표가 그 표인데요. 1분기 모바일 게임 이용 시간은 전년 동기간 대비 25% 증가하였고, 이제 요즘 가장 많이들 사용하는 PC 게임 플랫폼인 스팀의 동시 접속자는 서비스 이후 처음으로 2천만 명을 돌파하였습니다. 또한 2020년 1분기 비디오 게임 지출이 미국 역사상 가장 높았다고 발표가 나왔으며, 스웨덴 증권사 레드아이가 발간한 보고서에서는 게임 산업을 코로나19에도 타격을 적게 받는 산업군 중 하나로 일명 안전한 피난처로 분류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고 게임 업계에 투자를 해라, 주식을 해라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이렇듯 코로나19 속에서 게임의 수요가 높아지는 가운데 가장 인기 있는 게임은 단연코 닌텐도에서 출시한 모여봐요 동물의 숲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동물의 숲은 발매 첫 6주 동안 전 세계적으로 1,300만 장 이상 판매가 되었는데, 상대적으로 콘솔 게임이 약한 국내에서도 출시 전부터 큰 이슈가 되어서 동물의 숲을 플레이하기 위해 꼭 필요한 닌텐도 스위치 본체가 이제 동물의 숲 에디션으로 이렇게 출시가 됐는데, 이 한정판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예약 판매부터 접속자가 집중돼서 이제 사이트 다운과 함께 품절 대란을 일으켰습니다. 저도 이거 구하려고 굉장히 많은 시도를 했는데 한 번도 접속을 못하고 계속 품절이어가지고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또한 이게 이제 오프라인 매장에서 추첨제로 이뤄진 판매에서는 코로나19 이슈가 한창이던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수천 명에 이르는 인파가 몰렸습니다. 그래서 뉴스에서도 한번 다뤄진 적이 있을 정도로 이게 그 당시에 모였던 인파의 일부분입니다.
그럼에도 이제 구하지 못하자 SNS, 이제 트위터 같은 데서는 나만 모동숲 없다라는 말이 유행하고 스위치의 가격은 지금까지도 정가 이상으로 가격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동물의 숲이 이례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요인에는 이제 다른 게임과의 큰 차별점이 있으며 차별점으로 게임의 목표와 서사의 상실에 주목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에서는 이제 특징을 살펴보고 트랜스 아이덴티티 분석 방법을 통해 어떤 방식으로 풀어나가기에 인기가 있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네, 동물의 숲의 특징을 보면 이제 이 플레이를 이제 한 줄로 표현하면 무인도에 정착하게 된 주인공이 동물들과 함께 생활하며 마을을 키워나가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인공은 이제 무인도 이주 패키지 플랜을 통해서 이제 갓 무인도에 왔고 이제 처음에 이제 이주 패키지를 통해서 내가 갈 이름과 위치를 정하고 이 오른쪽 화면처럼 내가 살 지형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고 이 지형을 튜토리얼을 끝내면 너구리가 내가 해준 게 공짜가 아니다 라면서 빚을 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딱 튜토리얼로서 게임자에게 플레이 방법을 소개하는 부분이고 이 이후로는 이제 강제성을 띠고 진행되는 이야기가 전혀 없습니다. 플레이어에게 명확한 목표도 제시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플레이어가 따라가야 할 큰 서사도 없고 플레이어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차피 이 게임에는 엔딩도 없기 때문입니다. 플레이어는 이제 현실과 똑같이 반영되는 시간과 계절 속에서 그저 동물들과 소통하기, 낚시하기, 물주기, 땅 파기, 과일 따기, 잠자리채로 곤충 채집하기, 뭐 거래 등 몇 가지 사소한 일을 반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왼쪽처럼 그냥 뭐 벌레를 잡는다던가 오른쪽처럼 물 주고 뭐 가구를 꾸리고 낚시를 하고 이런 그냥 소소한 일상이 진행되는 겁니다. 역설적으로 근데 정해진 서사가 있었다면 이러한 행위들은 그저 서사를 따라가기 위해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서 해야 할 귀찮은 반복 작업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물고기를 10마리 이상 잡아야지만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다 그러면 물고기를 잡는 행위가 그저 하나의 노가다가 되는데 이 게임은 그런 거 없이 그냥 행동 방법을 하면 반복적인 행동을 하면 그냥 단순히 가시적인 보상을 주는 게 전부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해야 할 행위도 없습니다. 때문에 이러한 행위들을 하는 이유를 만들기 위해 플레이어 스스로 높은 자유도를 바탕으로 게임의 목표를 만들어야 합니다. 트랜스 아이덴티티를 활용해서 모여봐요 동물의 숲을 분석해보면 코지마 프로덕션의 감독인 코지마 히데오는 최근 인터뷰를 통해 지금의 게임은 본보기로 삶을 샘플 자체가 없던 옛날과 달리 다른 미디어처럼 포맷이 있어 게임을 하며 자란 세대들은 RPG라면 전체 플레이 타임은 이 정도고 몬스터와 전투를 계속하고 있으면 슬슬 보스가 나온다 등 그것을 의식하게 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RPG를 만들 때 이 RPG 플레이 타임이 기본적으로 한 30시간 정도 돼야 된다고 치면 몇 시간 정도 플레이를 하면 그 부분에서 보스가 나와야 되고 어느 정도 진행을 하면 감동적인 장면이 나와야 되고 이제 영화처럼 하나의 좀 틀이 잡혀져 가지고 그런 형태대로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과거의 게임은 서사가 굉장히 단순했습니다. 모두가 다 아는 플랫폼 액션 게임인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같은 경우는 게임을 시작해서 어떠한 뭐 특별히 스토리가 전개되는 게 아니고 그저 오른쪽으로 진행을 하면서 공주를 구해라. 이게 전부입니다. 그래서 엔딩 같은 경우도 공주를 만나게 되면 저런 식으로 Thank you Mario, Your quest is over 이 메시지 하나가 뜨고 그대로 끝이 나게 됩니다. 이런 납치당한 공주를 구한다는 아주 간단한 플롯의 서사만 갖고 있지만 플레이어가 직접 캐릭터를 움직여 버튼을 누르며 달리고 점프를 한다는 그 액션만으로도 다채로운 모험 서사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즉 캐릭터가 스토리텔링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이었습니다. 트랜스 아이덴티티 스토리텔링 역시 서사에서 캐릭터가 중요하다는 전제에서 출발합니다. 임대근은 트랜스 아이덴티티의 개념을 수많은 서사체에 트랜스 아이덴티티 캐릭터, 즉 정체성 전환 인물 현상이 존재하며 바로 그 인물 형상에 의해 이야기가 구성된다고 설명을 합니다. 이종현 역시 영화의 사건은 트랜스 아이덴티티 캐릭터의 정체성 전환에 초점을 맞추고 배열된다. 서사는 캐릭터의 정체성 전환 과정을 따라가는 것과 다름없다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게임에서도 통용될 수 있는데 특히 인터랙티브성이 강한 게임이라는 매체에서 플레이어가 직접 조작하는 캐릭터를 중심으로 서사가 이루어진다면 정체성이 변환되는 지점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이 트랜스 아이덴티티 분석 방법을 실제 대입해 분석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정체성 전치가 있습니다. 모여봐요 동물의 숲은 플레이어가 게임을 시작하면서 튜토리얼을 통해 캐릭터 역할 부여와 공간 설정을 통하여 첫 번째 정체성 전환을 일으킵니다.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무인도 이주 패키지를 통해서 일련의 튜토리얼을 플레이를 통해 플레이어는 현실 정체성 대신 현실과 전혀 무관한 동물의 숲과 마을 주민이라는 새로운 역할로 정체성이 전치됩니다. 튜토리얼이 끝남과 동시에 게임은 지금까지 해온 행위에 대한 대금을 청구하여 플레이어 캐릭터를 채무자라는 상태를 부여합니다. 이 게임이 제공한 서사는 여기까지입니다. 채무자라는 상태와 함께 무인도라는 공간 설정은 처음 섬을 정할 때 만들어지는 지형 외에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초반에 할 수 있는 행위가 제한시켜 정해진 범위 안에서 자신이 해야 할 행위를 정하여 정체성 전치를 강제하게 됩니다. 플레이어는 현실과 다른 게임 속에서 정체성에 몰입하여 어떤 행동을 통해 어떤 채무를 갚을지, 혹은 천천히 갚을지 빨리 갚을지 자신만의 플레이를 정하여 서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정체성 초월입니다. 튜토리얼을 끝낸 플레이어에게 더 이상 목표는 제시되지 않습니다. 정해진 플롯이 없으며 플레이의 서사적인 의미를 부여하지 않습니다. 즉 스스로 게임의 목표를 만들어야 하고 게임이 만들어가는 최소한의 규칙 안에서 자신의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위해 플레이를 하는 과정에 이르러서 변화하게 됩니다. 자신이 설정한 목표에 따라 플레이어는 새로운 맥락 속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재망화하게 됩니다. 이런 예를 인터넷에 올라온 몇 가지 찾아봤는데 이거는 전작 동물의 숲의 이야기이긴 한데 어떤 플레이어가 이 게임에 무가 있는데 무가 일요일마다 구입을 할 수 있는데 구입할 때 무의 가격과 판매를 할 때 무의 가격이 매일 다릅니다. 즉 주식처럼 변동을 하게 됐는데 보통 쌀 때 무를 매입을 해가지고 비쌀 때 내다 파는 방식으로 게이머들이 큰 돈을 벌 수 있는데 이 유저 같은 경우는 첫째 날 80개의 무를 구입을 한 걸 일기를 쓰고 두 번째 날부터 이제 매일 무를 사러 갑니다. 근데 첫날 80벨에 샀는데 두 번째 날 77벨에 된 걸 보고 강에 뛰어내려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매일 일기를 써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매일 드라마틱하게 오늘은 400벨이 됐다. 그래서 4배 뛰었는데 팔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고민을 하다가 내일 떡상할 거다, 존버한다 라고 했다가 다음날 떡락한 걸 보고 게임을 접었다. 뭐 이런 식으로 일기를 올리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결혼식이 취소되자 게임 내에서 친구들을 불러서 이벤트를 통해 게임 내에서 가상 결혼식을 한 미국의 커플이 기사에 올라오기도 했고요. 이제 마크 제이콥스나 발렌티노 같은 일부 이제 명품 브랜드들이 게임에서 이제 My Design이라고 직접 옷을 디자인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이 기능을 통해서 이번 2020 SS 시즌에 실제로 판매할 옷들을 실제로 게임에서 배포를 해가지고 패션쇼 형식으로 배포를 해 이제 홍보도 되고 입어볼 수 있게끔 함으로써 홍보를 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결국 플레이어의 캐릭터는 게임 시작을 통해 정체성 전치를 경험해 게임의 몰입도를 찾고 자신만의 플레이 방식으로 초월적 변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정체성의 변화는 동물의 숲이 스스로 주는 서사는 상실했지만 플레이어 각자가 자신들만의 서사를 무한히 생산해낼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맺은말입니다. 본 연구는 이제 동물의 숲을 트랜스 아이덴티티 캐릭터 분석 방법을 통해 분석하여 지금 시기에 왜 인기를 얻을 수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이 동물의 숲이 갖는 무궁무진한 정체성 변화의 가능성은 상실된 서사의 빈자리를 플레이어가 자유로운 전개할 수 있는 서사로 대체하게 됩니다. 그렇게 동물의 숲은 코로나19로 인해 집에 갇혀 느끼는 무력감에서 벗어나 일시적으로라도 상황을 약간 개선할 수 있는 해방처이자 친구들과 함께 놀며 현실에서도 게임을 통해 유대감이 유효하게 연장될 수 있는 공간을 자리를 잡습니다. 기술의 발달은 게임에게 새로운 유형의 서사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게임물의 전유물인 것 같았던 인터랙티브 스토리텔링을 활용한 영화들이 제작되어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고 영화 같은 게임이라는 수식어가 더 이상 낯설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 왼쪽 같은 경우는 이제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이라고 플레이스테이션 4를 통해 발매된 게임인데 영화처럼 흘러나가는 영상 속에서 선택지가 나오면 이 선택지를 통해 내가 선택지를 선택하면 그 선택에 의해서 스토리가 흘러가고 됩니다. 일반적인 게임처럼 뭐 액션을 한다든지 그런 건 없지만 자잘하게 나오는 분기를 통해서 하나의 나만의 이야기를 꾸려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에서 내거는 캐치프레이즈가 선택은 언제나 당신을 기억합니다입니다. 그래서 내가 선택을 통해 나만의 이야기를 찾고 흘러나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왼쪽의 경우는 이제 요즘 한동안 학회에서도 많이 다뤄졌던 블랙미러 밴더스내치인데 이거는 영화인데 이제 인터랙티브 무비라는 이름으로 이제 영화 중간중간 내가 선택지를 이렇게 수락할 거냐 하지 않느냐를 통해서 다른 이야기로 갈래가 뻗어나가는 걸 볼 수 있죠. 결국 인터랙티브 무비 게임이나 인터랙티브 무비나 어느 게 어디까지가 게임이고 어디까지가 영화냐라고 하기 힘들 정도로 이제 두 미디어 간의 경계가 허물어지는 가운데 이제 게임은 게임 내에서 정해진 서사를 따라가는 게임이 아니라 좀 더 플레이어와 밀접하게 영합하는 컨텐츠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이미 게임을 즐기는 새로운 세대들은 자신들만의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데 익숙하며 이제 게임을 실황을 보고 공유하는 행위가 익숙합니다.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파이널 판타지 14라는 온라인 RPG 게임인데 자신의 그 하우징이라고 자기만의 집을 하나 사서 꾸밀 수가 있는데 이 화면 같은 경우는 김밥 천국이라는 컨셉으로 김밥 천국의 느낌으로 꾸민 겁니다. 이 굉장히 익숙한 주황색 벽과 걸려있는 뭐 메뉴판, TV, 식탁들을 통해 가지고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 게임은 그냥 판타지 세계이기 때문에 김밥 천국과 전혀 무관하지만 플레이어들이 와가지고 일종의 컨셉으로 이 집의 주인은 김밥 천국의 주인과 알바생이라는 컨셉으로 오면 사람들이 오면 대우를 해주고 사람들은 와가지고 김밥 먹으러 왔습니다. 뭐 맛있게 먹고 갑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의 자기들만의 이야기를 즐기게 됩니다. 또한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다양한 이제 이런 이야기가 공유되는 걸 볼 수 있는데 이거는 트위치에서 스트리머들이 이제 잼잼마을이라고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을 통해 자기들만의 마을을 꾸미고 그 마을 속에서 자기들만의 그 캐릭터를 살려서 서로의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 이제 만화가 이말년 혹은 침착맨이라 불리는 분은 이제 자신의 방송의 캐릭터를 살려서 약간 비열하고 뻔뻔한 컨셉으로 집을 짓고 남을 부려먹으면서 집을 짓고 그런 행위를 유튜브에 올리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 플레이가 아니라 남의 플레이를 보고 남의 플레이에서 생기는 서사를 공유하고 즐기고 이런 게 요즘 젊은 세대들이 이제 게임을 즐기는 하나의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행위가 익숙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렇게 서사가 상실되더라도 유저들이 직접 만들어가는 서사가 계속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는 이제 동물의 숲 하나만 분석하였으나 향후 좀 더 다양한 유형의 게임 스토리텔링을 이제 trans identity 방법론을 통해 분석하여 새로운 세대의 게임 스토리텔링 방식을 연구로 보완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